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티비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입니다. 예, 점점 예, 나라는 시끄러운데 또 이제 이걸, 이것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시간이 되면 다 해결이 되지, 되지 않습니까? 되고 나면 또 역시나 서민경제, 살림살이, 예, 먹고 사는 문제, 먹사니즘, 이게 가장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예, 사실 뭐 누가 뭐래도 뭐 좌파가 되든 우파가 되든 이재명이 되든 뭐 윤석열이 지키든 한동훈이 되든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해 주면 되는 겁니다. 예. 근데 지금 이렇게 어, 나라가 시끄럽고 하는 거는 일단 체제를 건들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먹고 사는 문제보다도 더 중요한, 예, 체제. 예. 솔직히 생각해 보십시오. 김정은 밑에 들어가서 김정은 왕처럼 떠받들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한국에 와 있는 종북 좌파들, 예, 종북 좌파 주사파들, 여기서도 이 사람들도 가정을 꾸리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 자체도 그건 싫은 겁니다. 김정은 따까리 하고 싶진 않을 겁니다. 예. 그렇게 하고 싶진 않을 거예요. 분명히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들도 있기 때문에 아무리 고정간첩이라 하더라도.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 점점 이렇게 힘든데 그래도 이제 뭐 사실 뭐 준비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일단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불안해가지고 또 여러 가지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런 측면에서 저거 이제 보면 이제 화물차를 많이 생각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아무래도 뭐 보통 웬만한 인테리어, 예, 들어가게 되는 그런 뭐 프랜차이즈 자체도 일억 정도 그런 인테리어가 들어가고, 일단 투자 없는 사업은 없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예. 어쨌든 가장 소시민이 할 수 있는 것은 뭐 퇴직금으로 나와서 할 수 있는 게 한 퇴직금으로 일억 미만이겠죠. 한 팔, 구천 받아가지고 나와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화물차 사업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가장 뭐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또 어쨌든 거기서도 이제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도 있을 거고, 또 이제 그냥, 그냥 용돈벌이 수준으로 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용돈벌이라고 하면 백만 원 정도 되겠죠. 예, 그 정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사실 어쨌든 또 감가상각이 되기 때문에 다 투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니하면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다만, 아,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진짜 한자 벌 수 있는 나이에 예를 들어 이백오십에서 삼백 사이만 벌 수만 있다면 직장생활 하는 게 맞습니다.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버, 버티는 게 맞는 거고, 그게 힘들다 싶으면 나와서 뭐라도 해야 된다 그러면 이게 그 자, 사업비에 좀 투자해야 되는 그 방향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제 최신 정보를 최근에 들은 현지 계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일단은 신차를 뽑았을 경우에 일 점 이 톤, 예, 봉고죠. 봉고가 아무래도 승차감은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포터랑 비교해 봤을 때 그래도 좀 적재함도 넓고 약간 좀 또 그런 화물 쪽에 약간 전문화되어 있잖아요. 어, 맨날 기아차, 기아 시절부터 해가지고 봤을 때 어쨌든 저 같은 경우에는 포터랑 봉고 선택하라 그러면 봉고를 선택합니다. 예. 봉고, 봉고차 봤을 때, 어, 지금 요즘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화물차가, 어, 배기가스 때문에, 예, 일단은 다 환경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다 안 나오고 있는 거 아시죠? 예. 또 디젤 차량은 전면 금지되었습니다. 금지되었습니다. 디젤 차량 오 등급짜리 뭐 산타페 구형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 폐차하게 되면은 오백만 원 지원금이 나오거든요. 예. 한 육백 정도 정도 사가지고 오백만 원 받고 있, 어, 지원금 받고 폐차해라 그러는데 당연히 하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걸 중고차 산 사람은 잡은 겁니다. 예. 돈을 벌고 이제 폐차하는 거죠. 예. 그런 상태인데 지금 당연히 그 화물차에서 뭐 디젤이 아무래도 연비, 연비를 떠나서 성, 괜찮다, 성능 괜찮다 하더라도 디젤 화물차가 아무래도 단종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계속 지금 정부에서 줄이고 있고 또 이제 디젤 차량은 거의 단종이 돼가고 있습니다. 막바지에 산 사람들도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현재 어, 가스차로 다 바뀌었습니다. 예. 지금 출고 기간도 어, 한 달 정도면 다 나온다고 합니다. 예. 그 차 가격은 어, 일 점 오 톤 예를 들어 온 겁니다. 일 점 이 톤. 예. 가장 강점은 이제 세 팔레트 들어가는 거죠. 아무래도 그게 가장 뭐 시장 자체에서, 예. 그래도 일 톤 그냥 카고보다는 어쨌든 일 점 이 톤 카고가 더 일거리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 예. 그렇게 돼가지고 그게 현재 가격으로 봤을 때는 차값만 이천오백이랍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약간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까대기 같은 게 싫어하시잖아요. 까대기하고 또 갑, 비 오게 되면 갑바 쳐야 되고 또 그물망 쳐야 되고 이런 거 원치 않으신 분 또 위험하기도 하잖아요. 이게 올라가서 또 적재함 그 뭐야 문짝을 밟고 올라가서 적 단도리를 다 해야 되는데, 아니, 단도리 하다 보면 그것도 한 기본적으로 한 건 처리할 때마다 한 십 분은 잡아먹습니다. 팔, 빠른 사람들이 한, 한 육 분 잡는 거고, 약간 느린, 느린 분들은 저 초심자 같은 경우에는 한 두 배는 봐야 될 거예요. 단도, 단단하게 단도리 하는데 한 십 분 정도 잡아야 여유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따지면 한 세 탕 치면은 한 삼십 분은 단도리 하는데 잡아먹는 겁니다. 그래서 솔직히 귀찮고 또 위험하기도 하다 보니까, 어, 일 톤도 솔직히 일 톤 차, 일 톤 카고에 그런 뭐, 예, 그런 탑을 단다거나 이렇게 그런 wing body 다는 것 자체는 좀 오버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게 좀 편하니까 그런 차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하는데, 어, 특장을 하는데 한 천만 원 들어가더라고요. 그 기본적으로 지금 한 신차를 뽑아가지고 특장을 꾸리다 보면 삼천오백 정도. 그냥 차 값만 했을 때, 그냥 깡통차로만 했을 때 이천오백이라고 합니다. 예, 현재 시세가 그렇습니다. 뭐 보험료 한 이백, 삼백 잡고, 그 다음에 거기에 지금, 어, 보험료 잡고 차값 잡고 난방값, 난방값 한 삼천 잡아야 된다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 육천오백, 육천에서 육천오백 정도가 투자되는 거죠. 예, 막 아우 진짜 무섭습니다. 예, 그러니까 육천만 원 이상 퇴직금 정도 때려 부어야 그 사업을 자기 사업을 완전히 할 수가 있는 거죠. 빚 없이. 예. 혹시 가장 이상적인 게 그죠? 아무래도 빚 없이 하는 게. 예. 왜냐면은 계속 뭐 난방값도 뭐 임대로 쓰게 되면 나가야 되는 거고, 차도 할부로 쓰게 되면 이자값 내야 되는 거고, 그렇게까지 하면서 그거를 할 필요가 있을까 싶더라고요. 예. 물론 다 돈이 없기 때문에 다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한 푼이라도 벌기 위해서, 예. 놀 수는 없으니까요. 예. 그렇게 하는데 지금 어쨌든 차값은 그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잘 고려해가지고 이렇게 좀 해가지고 이 사업을 하셔야지, 그냥 무턱대고, 예, 돈 된다 싶어 했다 그러면은 진짜 망합니다. 예. 기본적으로 수입은 그냥 뭐 천차만별입니다. 예, 백오십에서 이백 사이가 가장 많다고 할 것 같은데, 예, 그래도 어, 간혹가다 사백 찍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예. 대한 뭐 잘하시는 분들이야 삼백오십에서 사백 사이 겁니다. 예. 그리고 평균적으로는 백오십에서 이백 사이. 예. 그럼 최저임금보다 못한 거지 않습니까? 최저임금 버는 거예요, 그냥. 예. 놀지는 못하고. 그렇게 따지면은 육십 세 이후에, 예, 진짜 뭐 정년 다 마치시고 하시는 분들이 가장 유리한 것도 있는데, 젊은 사람이 한다 그러면은 어, 삼백오십, 사백은 찍어야, 그게 보통 우리 그 오십오 세에서 그 경기도권 같은 경우에, 예, 처인구 같은 경우에 삼백에서 삼백오십 정도 받는 게 평균이니까 봤을 때, 예, 그 정도 잡아야 아무래도 사-, 그, 그 이상 삼백오십은 받아줘야 그래도 어느 정도 직장 봉급쟁이 생활, 생활자들과 비슷한 수준을 맞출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그분 퇴직금이 어찌 않습니까? 그렇게 기, 어, 기준을 잡고 사업을 하셔야 그 비전이 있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로서는 일거리가 많이 없는 상태고, 또 비수기, 겨울엔 특히 이런 거 다 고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비용 투자가 이렇게 되는 거고, 그다음에 세팅할 때, 예, 말씀드린 것처럼 최종적으로 세팅은 아무래도 그래도 좀 호불, 아, 그 어떤 뭐 자기 선택이 다 있겠, 있겠지만, 어, 지금 뭐 그물이라든가 뭐 갑바 이런 거는 기본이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 많이 한다 그러면은 일단은 일 점 오, 이 톤, 예, 세 개 들어간, 어, 팔레트 세 개 실린 거에다가, 어, 그 다음에 거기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거, 그렇게 하고 선택하고 오토, 어, 오토 여부가 있잖아요. 저는 스틱을 가능하다 보니까 스틱을 해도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하다 보니까 스틱을 하게 되면 진짜 무슨 무릎 도가니가 다 나갈 것 같습니다. 예, 오래 하다 보면요. 그 솔직히 한 몇 시간만 회사 차량으로 몇 시간만 해도 솔직히 다리가 아픈데, 그거를 만약에 전업으로 한다, 여덟 시간 이상 운영을 해야 된다 그러면 오토가 낫죠. 아무래도. 예, 오토가 낫는 편하고, 오토로 해서 세 팔레트 들어가는 거 하게 되면 어쨌든 일거리가 조금 더 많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카고로 가야지, 그걸 만약에 wing body로, wing body로 하게 되면 진짜 많이 투자가 많이 된 거잖아요. 그 회사를 나가면 또 시간이 많이 걸릴 거고, 그렇게 해서 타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현명한 것 같더라고요. 예. 어찌됐든 간에 뭐, 그러니까 냉동, 예, 냉동이나 냉장 이런 거래처가 또 꾸준히 있다 그러면은, 예, 그런 것도 뭐 냉동기랑 냉장 이런 거 기능을 달아가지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뭐 배송 하, 화물 뭐죠? 그 학교라든가 이런 데 있지 않습니까? 뭐 이마트 이런 데 들어가서 쿡배송 이런 걸 한다 그러면은 가능성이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카고를 한다 그러면 순정으로 하는 게 제일 여러분, 솔직히 우리가 무슨 차를 꾸미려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차에서 뭐 즐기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돈 벌려는 거지 않습니까? 그냥 순정으로 해가지고 그냥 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예, 그냥 투자 없이, 예, 깨끗하게 타가지고, 예, 최소한 투자비를 적게 해야죠. 적게 하고 수익을 극대화 시켜야죠. 예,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만약에 그렇게 하-, 투자 많이 해가지고 꾸미고 다니는데 사고를 한번 나보십시오. 예, 그러면은 다 손해잖아요. 예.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그게 사-, 그 상태에다가 어, 진짜 좀 전문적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뭐 투다이 각목이라고 하잖아요. 각목도 좀 싣고 다니시고, 그다음에 뭐 그물망도 이렇게 좀 앞에다 고정적으로 시키, 설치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다음에 안골대에다가 무슨 어 이렇게 그 뭐죠? 이렇게 바 같은 거 좀 묶어가지고 기스 안 나게끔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다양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은. 예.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다음에 좀 전문가 분들은 이삿짐까지 하셔가지고 어 그다음에 저 담부라 박스 같은 거 인터넷에 보면 나옵니다. 이렇게 한 돈만 원, 몇만 원, 예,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 거 한 세 장 정도 싣고 다니시고, 그다음에 낮은 팔레트가 있거든요. 박스 같은 거 지금 나온 거 젖지 말라고 해. 뭐 다마스랑 라보짐인데 그런 것도 실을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어디 갔다가 어디 멀리 지방 갔다가 복귀하는 길에 똥찜이라도 잡아 잡고 올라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까지 할 때 그렇게 해서 그, 그걸 갖고 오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팔레트, 낮은 팔레트 한 삼 센티미터 되는 거 그런 거 두 장 싣고 다니시는 분 계세요. 예. 어, 젖으면 또 이렇게 하주 입장에서 약간 뭐 소위 말해서 뭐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게 차원에서 한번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그렇게 준비 딱 하시는 분이 전문가고 또 가장 이상적으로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여유 자금이 생겨가지고 그렇게 준비한다 그러면은 손해 없이, 그나마 손해 없이 할 수 있는 게 한 삼천오백 정도 들여가지고, 예. 아니 어차피 남바값은 고정적으로 회수가 가능한 거니까요. 예. 그렇게 해서 노후에도 예를 들어서 육십에서 본인이 한 칠십오 세까지 일을 하고 싶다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 중에서는 뭐 직업으로서는 그게 제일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최고라고 뭐 잘 망하지도 않을 거고, 예. 어쨌든 큰 돈은 못 벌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수입이 유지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쨌든 최신의 트렌드라든가 어떤 그, 금액적인 부분, 어, 준비할 때 있어갖고 이런 거를 지금 정확하게 제가 한번 입수된 정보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좋은 정보가 있으면 더, 이렇게 더 영상을 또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하여튼 오늘, 어, 감사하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